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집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예, 사사기 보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사사 누구누구 있는지 잘 기억 못하는데 다시 한번 사사기 하면서 계속 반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사는 옷니엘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갈렙의 사위였고요. 그 다음에 왼손잡이 에훗입니다. 예, 이때 모압이 나오죠. 지금 그 입다는 암몬과 싸우고 있고 왼손잡이 에훗이 모압과 싸웠고 그 다음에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었던 삼갈이 나옵니다. 아주 짧게 나와요.
그리고 여선지자 드보라, 이때의 의미는 뭐냐면 가나안 땅이 완전히 정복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뭐 계속해서 어려웠지만 그래서 서로 왕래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 전체 통일을 하면서 서로 왕래할 수 있도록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왕래할 수 있도록 길을 연 사람이 여선지자 드보라였고, 특별히 여기에서 더 우리가 계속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은 불가능이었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것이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그 사사기의 어떤 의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왕이라는 거죠. 왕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직접 통치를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사사를 통해서. 그런데 이제 어느 땐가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도 스스로가 왕이 돼가고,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은 사람도 왕처럼 사사가 되고 뭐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 전쟁을 통해서 나는 왕이 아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왕처럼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비멜렉이 자기의 야심을 더 드러냈죠. 아비멜렉, 주변 세계의 왕명이기도 하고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고 하는 뜻이기도 하고, 그래서 왕으로 자처해 3년간 다스리면서 굉장히 잔인한 그런 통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돌라 야일, 이 두 사람도 스스로 일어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아니라 역시 왕처럼 살았습니다. 30 아들과 30 나귀를 타고 30 성읍을 다스리는 그런 왕처럼 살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입다를 보고 있습니다. 입다는 이제 새로운 사사의 새로운 양상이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으셨는데 사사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 사람이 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이 여호와께 계속 의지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인정해서 그에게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사사의 역할을 부여하시는 그런 새로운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본문을 보면 어제 본문까지 계속해서 입다의 어떤 버릇을 볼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계속 거래하고 협상하고 뭐 그런 것을 합니다. 자기가 쫓겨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백성의 자기 족속에게 어떤 지도자로 머리로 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돌아가면 정말 그렇게 해주겠느냐 협상을 하고, 그것이 인정받으니까 들어와서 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암몬과 싸울 때도 암몬과 어떤 협상을 하는 거죠. 먼저 돌아가라. 물론 암몬을 굉장히 조롱하면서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그 버릇이 사실은 굉장히 큰 비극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람이 세웠기 때문에, 장로들이 불러다가 세웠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사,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사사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깨닫지 못한 거예요.
자기가 사사가 되었고 자기 스스로의 마음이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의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 세우신 지도자처럼 그렇게 감당을 해야 되는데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상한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먼저 여호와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세운 지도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사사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얼마든지 그렇게 그의 마음가짐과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이 세운 지도자도 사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했는데 이제 굉장히 크게 승리를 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나아갈 때에, 그러니까 전쟁을 하러 암몬 자손에게 나아갈 때에 그가 서원하여 이르되, 여기가 이제 갑자기 주제가 전쟁, 하나님께 세우신 사사가 아니라 전쟁이라고 하는 서원이라고 하는 주제로 바뀝니다. 갑자기 왜 여기서 서원을 하게 됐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거죠. 왜냐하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할 테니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일종의 거래입니다. 그리고 일종의 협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입다가 계속해서 지도자로 올 때도 협상을 했고 암몬과 싸우기 전에도 협상했던 것처럼 전쟁을 나가기 전에도 여호와 하나님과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서원을 하냐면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던 것을 얻기 위해서 계속 협상하던 습관이 하나님과도 거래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떤 가지고 있는 가나안 렌즈를 몇 가지를 보여주는 거죠. 지금 300년이 지났다고 하는데 가나안화 된 겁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을 섬겨도 이방 우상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문제, 그런 것이 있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을 계속 자기의 구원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과 협상하려고 하는 그 가나안 렌즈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거래해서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그 사경회 때도 계속 찬양을 했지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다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은혜 아닌 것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은혜가 사라질 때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마저도 선물로 주어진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입다가 이 서원을 하면서 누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 딸이 나올 것이라고 상상을 했을까요? 최소한 나를 영접하는 그를 내가 여호와께 돌릴 것이다 라고 말했으면 이게 생각한 사람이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먼저 여기서 그라고 하는 단어가 남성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나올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남자 뭡니까? 남자 종. 아마 가장 승리하고 오셨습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뭔가를 내어줄 만한 사람, 뭐 그런 집에 가신 아주 충성스러운 그 사람을 지금 상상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인신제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건 밀곰이나 다른 쪽에서 하는 거지 완전히 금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걸 상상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도 역시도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마음 자체도 문제지만 또 그것도 역시 가나안식의 하나님 섬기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인신제사 뭐 아주 큰 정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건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아주 나쁜 하나님의 은혜를 없애려고 하는 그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32절에서 이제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셨고 이것을 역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볼 수 있지만 입다에게서 사사로 세워지는 또 다른 방법이 나오는데 사람에 의해 세워졌지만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사로 하나님은 이 사사기는 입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니 자기 집에 이를 때에 영접하니, 이게 지금 서원할 상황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서원의 상황을 강조하고, 그런데 여기서 보라라고 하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보라. 그러니까 이 장면이 너무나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나온 사람이 보니까 자기의 딸이었다라는 거죠. 그것도 무남독녀 외동딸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그러니까 여호와와 협상을 통해서 자신의 평화를 얻으려고 할 때 오히려 다른 사람의 평화를 빼앗는 결과가 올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목적만 가지고 갈 때. 근데 은혜는 그렇지 않거든요. 은혜는 계속해서 사람을 살리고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은혜인데, 그런 은혜의 삶을 계속해서 잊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은혜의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성찬 마지막 그 성찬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내가 이렇게 너희를 위해 찢기지 않느냐. 그래 너희가 다 함께 이 빵을 먹지 않았느냐. 그러면 너희도 이렇게 찢기며 살아라. 내가 너희의 스승이 되어서 너희의 발을 씻기지 않았느냐. 너희도 이렇게 발을 씻기며 살아라. 포도주를 흘리면서 이것이 내 피다. 너희를 위해 흘리는 언약의 피다. 너희가 이거 먹고 언약을 한다는 것은 너희가 그렇게 내가 누릴 수 있는, 내가 종도 아닌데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높은 걸 다 내려놓고 섬기며 사랑하며 서로 희생하며 헌신하며 내가 준 은혜대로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인데, 협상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계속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면 그런 은혜를 빼앗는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은혜를 잊으면 어떤 것이 발생합니까? 내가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새로운 잔인함이 나타나요. 한순간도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은혜를 받고 살았다. 예수님의 은혜 받고 살았다. 다른 사람이 죄인이 아니라 내가 먼저 죄인이구나. 우리가 그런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36절에서 이제 그래서 그 딸이 아버지께서 그렇게 서원하셨으니 2달만 제게 주십시오. 제가 울고 오겠습니다. 친구들과 내 죽음을 애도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라고 말하는 표현은 자녀를 얻지 못한 것으로 인한 안타까움입니다. 당시만 해도 여성의 사명은 무엇이었냐면 자녀를 낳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사명을 다하지 못한 것으로 인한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울고 그렇게 돌아와서 또 역시 이제 본문의 마지막인데 지금 우리가 가진 삶의 모든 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했죠. 근데 열심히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것 아니에요. 그것도 이뤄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항상 감사의 예물도 드리고 10의 일지도 드리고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삶에 가진 모든 것이 은혜라고 하는 것을 알고 보는 것마다 누리는 것마다 또 만지는 것마다 먹을 때마다 우리가 항상 이것이 은혜였구나, 이것이 은혜구나 라고 하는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래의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하는 대상입니다. 자녀가 되어서 자녀가 계속해서 아버지에게 아니면 어머니에게 거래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이 없어요. 그게 아니고 사랑의 대상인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말 합니다. 제사와 예배의 차이가 무엇이냐. 이 거래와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 계속 경배하는 것의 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개념 자체가 그래요. 천주교의 미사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거래하려고 해요. 내가 이렇게 헌금했고, 내가 이렇게 회개했고, 내가 이렇게 무엇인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이건 거래고 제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배의 의미는 하나님 행하신 일이 너무 감사해서 와 하고 하나님을 경탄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감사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아, 이것이 은혜구나, 그것을 먼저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생각보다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거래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바라볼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계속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쭉 또 관찰을 했는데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으셨습니까? 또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성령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그 성령님의 음성을 붙잡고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나타나도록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